위령공 25장. 스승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사관과 함께하기를 꾀하면서 궐문하는 것은 말을 가진 자가 남에게 빌려서 타는 것이니 이는 피해야 할 것이다. 공자는 노나라의 역사실록인 춘추의 기록에 거짓이 많은 것을 보고 거짓 기록을 발췌하여 없애는 작업을 하였는데 이를 궐문이라고 하였으며, 동시에 자신이 혼자 할 수 있는 일임에도 사관의 힘을 빌려 궐문하는 것은 결국 말을 가진 자가 남의 말을 빌려서 타는 것과 같다고 하면서 이런 행위는 피해야 한다고 하였다. 이처럼 궐문으로 춘추의 기록을 바르게 정리한 공자는 나를 알리는 것도 바로 이 춘추이고 나의 허물을 탓하는 것도 바로 이 춘추이다라고 하면서 후세의 평가를 엄중하게 받아들였다. 참고로 춘추는 오경 가운데 하나로 노나라 응공으로부터 애공에 이르기까지 12공 242년간의 기록으로 편년체 역사서이며, 공자가 궐문하기 전까지는 노나라의 사관이 기록한 궁정연대기였다. 한편 맹자는 왕도가 사라지자 시가 없어지고 시가 없어진 뒤에 춘추가 지어졌다라고 했는데, 이 같은 기록에서 시경이 민간의 정서를 읊은 시가 아니고 왕도를 행하기 위한 경구임을 알 수 있고, 공자가 시 300이 한결같이 말하는 것은 이를 개괄하기 위한 것이니 말하자면 어긋나지 않기를 바라는 것이다라고 한 것에서도 시경의 성격을 알 수가 있다.
내용이 도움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에 감사드립니다.